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은 첫 번째, 이제 어려운 단어예요. 케리그마. 두 번째, 레이투르기아. 세 번째, 디다케. 네 번째, 코이노니아. 다섯 번째, 디아코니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셨던 일입니다. 첫 번째, 케리그마는 복음의 선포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어요. 그래서 좋은 교회는 복음을 선포하는 교회입니다. 여기서 복음이 선포되고 교회 안에서는 설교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고요. 그리고 여러분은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선포하는 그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재현하는 교회입니다. 두 번째, 레이투르기아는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예배를 얼마나 잘 드리신 분이신 줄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님은 밤이 새도록 기도하고 예수님에게는 기도가 예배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을 찾는 예배를 드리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 잘 드리십시오. 예배 잘 드리는 것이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재현하는 것입니다. 디다케는 가르침, 훈련입니다. 우리 교육을 받죠. 성경 공부도 참여합니다. 제자 훈련도 참여합니다. 큐티 교육에도 참여합니다. 여러분, 배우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교회는 성도들 간의 사랑의 교제가 있습니다. 코이노니아는 친교와 교제입니다. 코이노니아는 코이노니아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담론의 주제가 되는 겁니다. 대화의 주제가 되는 게요. 예수님이 주인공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소그룹으로 모여서 얘기를 나눌 때도 지난주에 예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 예수님이 나의 삶에 어떤 의미인가? 예수님이 나의 삶에 어떠한 역사를 보여주셨는가? 이걸 나누는 게 사실은 소그룹 모임입니다. 큐티 모임이에요. 불평하고 지난주에 너무너무 힘들었어. 지난주에 괴로웠어. 어떤 뭐 직장 상사가 나를 지금 해코지해가지고 너무너무 피곤하고 힘들었어. 여러분, 이런 거는 인간적으로 나눌 수는 있죠. 근데 그걸 교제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건 코이노니아는 아니에요. 그건 모임이죠. 근데 위로와 회복을 위한 모임이죠. 진짜 코이노니아를 하고 싶으시다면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셔야 돼요. 여러분, 소그룹 할 때도요, 어려운 거 꺼내놓으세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거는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일주일 동안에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영향력을 주셨는가를 나누는 게 그게 교제예요. 그 코이노니아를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더 희망이고 더 힘이 나고 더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은혜가 있어요. 예수님이 일주일 동안에 내 삶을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가? 일주일의 삶 속에서 힘들었지만 괴로웠지만 어려웠지만 그 속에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가? 그걸 나누는 게 코이노니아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디아코니아. 디아코니아는 사랑의 봉사입니다. 좋은 교회는요, 서로 봉사하려고 해요. 교회 안에서 봉사, 교회 밖에서의 봉사 두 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봉사합니다. 좋은 교회는 서로 봉사하려고 해요. 그리고 봉사를 떠맡기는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봉사하기 때문에 서로 존중해요. 여러분, 좋은 교회는 자발적 봉사가 넘치는 교회. 그리고 그 봉사를 서로 격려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을 서로 존중하는 교회. 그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교회 밖에 어려운 사람을 찾아서 도와주는 교회. 어려운 사람들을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그리고 언제든지 웰컴하고 환영해 줄 수 있는 교회. 그 봉사의 손길을 감당하는 교회. 그 교회가 디아코니아를 감당하는 교회입니다.